선생님 요즘에 나라 많이 힘든데 그 이제 젊은 사람들 취업이랑 이제 진로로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나요?
네, 많이 찾아오시고 계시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 한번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어, 진로에 대해서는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이 문의를 하세요. 근데 제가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 어머니들이 진로에 대해서 점을 보기 전에 내 아이의 그런 대화나 내 아이의 적성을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쩔 때는 제가 답답이 천불이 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머니 진로라는 게 있잖아요. 공부로 풀어먹는 아이가 있고 또 예체능계로 풀어먹는 아이가 있고 서울대 다 잘 나와서 본다 그러면 취직 못하고 노는 사람들도 너무 무한대로 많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어머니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뭐, 뭐 학교에 예, 뭐, 그 이과다 문과다 이, 이전에 어머니들이 내 아이와 너는 뭐를 할 거야 하고 아이한테 꿈이라는 거를 조금 물어보고 또 적성 검사를 좀 해보고 그런 거를 좀 데이터를 내 아이의 데이터를 모르면서 저한테 무조건 점을 보러 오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물론 점으로 다 이 아이가 이거를 방향이 맞습니다라는 것도 있는데 어머니 생각을 해보세요. 학교에서 이과다 문과다 찾기 전에 집안의 대화로다가 아이가 뭐를 하고 싶고 뭐를 추구하고 얘 생각이 뭔지 물어보고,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학교에서의 적성 검사만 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설 기관이라도 어머니 관심을 갖고 내 아이의 꿈, 내 아이의 진로 중요하니까 미리미리 이런 거에 대해서 데이터를 좀 받아서 업데이트로다가 좀 받으셔서, 아, 점을 보셔서 본다 그러면 아, 이게 마저 떨어졌다 했을 때 미리미리 진로로다가 열어주는 게 낫지, 꼭 그때 가서 어? 발등에 불 떨어져서 어? 본다 그러면 내 아이가 뭐를 잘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아이로다가 어, 부모로서 본다 그러면 너무 무관심, 무관심하신 거 아닌가 싶어요. 응? 내 아이가 왜 잘하는 게 없어요. 하다못해 걔가 생활을 하다가 어? 남자애지만 어, 엄마 나는 요리하는 게 참 좋아 든지 뭐가 가져도 그 아이가 갖고 있어 뭐 잘하는 게 하나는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꼭 대학을 나와서 공부로다가 대학을 나와서 진로로다가 딱 맞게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그게 아닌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즘에 우리 대한민국의 체제가 너무너무 학벌 위주로다가 가는데 이제 글로벌하게 좀 보세요, 어머니. 다른 그 선진국들은 이 학과에 맞춰서 본다 그러면 본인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얘가 뭐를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그거를 자꾸 어, 양육하고 또 푸시하고 서포트해서 그걸 잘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요즘의 대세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대한민국의 교육이나 진로를 어머니들이 너무 우문 안의 개구리처럼 보시는 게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애하고의 부모님하고의 많은 대화, 그리고 또 어, 적성 검사를 학교에서 진행하는 거 마시고 그런 거 말고 사설기관에서도 좀 하시고, 또 점을 보시려고 하시면 이런 게 이런 게 맞습니다 하는 걸로다가 체제로다가 맞춰서 그렇게 진로로다가 많은 부채꼴로다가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 부분의 것을 줘야지, 무조건 이게 맞으니까 이, 이거다. 이거는 강요죠. 어머니들 다 강요시고, 또 본다 그러면 취업에 대해서 대학을 나와서 본다 그러면 취업을 할 때도 우왕좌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십 대 어, 초중반 분들이 저한테 진로로다가 글쎄요, 대학 등록금이 아깝네요. 시간이 아깝네요. 아까 전자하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부모가 원해서 대학을 갔어요. 대학을 가서 등록금 내고 졸업을 했어. 근데 그만한 스펙이 하나도 안 나와. 뭐 자격증을 딴 것도 아니고 내가 뭐를 앞으로다가 해야 되겠다고 진로로다가 투자를 하고 시간으로다가 어? 돈으로다가 투자를 한 것도 아니고 때늦게 취업을 하려니까 어머, 나한테 스펙이 없어. 그러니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 여러 가지 잘하려고 하려고 하지 말고, 아, 나는 적성이 응, 내가 뭐다 라는 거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 물어볼 수 있는데 점쟁이한테도 물어볼 수도 있고 타로점도 물어볼 수도 있고 철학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어머니. 그 몇만 원으로다가 그 애를 갖다가 어, 본다 그러면 어떤 적성이나 어떤 진로로다가 어, 초점을 맞춘다면 그 몇만 원 몇십만 원이 아깝지 않겠죠. 그런 걸로다가 감안을 하고 또 적성 검사를 하고 또 애하고의 대화를 많이 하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미리미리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염두를 하고 토끼굴을 만들어 놓으면 그때 때에 맞춰서 발등에 불 떨어지는 일은 없겠죠. 그래서 어, 학부모님들 또 대학으로다가 졸업을 하고 사회에 진출하실 분들한테 꼭 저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대학을 전공을 그걸 하셨다고 하더라도 내가 다른 토끼굴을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 골, 여러 걸로다가 본다 그러면, 자, 이십 대에 어떻게 성공을 합니까, 어머니? 어? 내가 사회인으로다가 부지쳐보고 깨져보고, 아, 이게 아닌가 보다 하면 또 다른 것도 해보는 거고, 그게 젊은 거고, 그게 이십 대의 누려야 할 특권들 아닙니까? 그러면 더 좀 더 디테일하게끔 요런 데이터로다가 움직이셔 보는 게 훨씬 본다 그러면 덜 부딪히고 덜 깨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진로하고 취업으로다가 그때 가서 우왕좌왕 하시지 말고 미리미리 어, 적성검사나 또 아이와 대화, 또 저희 같은 분들의 그런 어드바이스, 충고 이런 것들을 참작하셔서 하시면은 우왕좌왕하고 또 어, 속 터지는 일이 <laughs> 없으실 것 같아요. 뭐 어떤 분들은 막 울어. 막 내 아이가 공부로다가 안 해요. 아니 공부 안 하는데 점쟁이한테 기도 붙인다고 그 대학이 붙어지냐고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공부가 아니면 다른 길이 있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공부로다가 풀어먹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대기업에 취업하는 거 굉장히 원하시는데 그 확률이 몇 프로나 되냐고요. 어? 고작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하고 살으라고요? 그, 그런 것들을 어머니들이 본다 그러면 내 이상의 욕심으로 내가 못 배웠으니까 우리 다 자식 많이 가르치는 거 좋아요. 근데 가리키되 내 아이들 성향과 적상, 적성과 이런 게 딱 박자가 맞으면서 가면은 어머니 덜, 스-, 덜 손해가 나고 덜 스크랩이 나겠죠. 그런 거를 자식하고 부모하고 정보의 소통, 또 대화의 소통 이런 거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아이가 내 진로에 대해서 좀 더 단단하게 흔들림 없이 이거다 하고 확신을 갖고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거에 많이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럼 이렇게 오시잖아요, 어머님들 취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네.
그 사주를 주면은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그게 다 보이나요?
네. 그렇죠. 저희 무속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성향으로다가 본다 그러면 어, 어쩔 때는 어, 학생들을 넣을 때에는 어, 얘 어머니 공부 안 합니다. 그러면 어머니 웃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답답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 성향에서 뭐를 뭐를 잘하겠네요. 아, 얘 손재주가 있네요. 어머니 얘는 뭘 이렇게 그려내는 걸 잘하네요. 그러면 디자인 쪽, 아니면 어머니 손재주가 있으니까 얘가 뭐 헤어 쪽, 아니면 메이크업 쪽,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그런 것들을 갖다가 아, 얘 사주에 맞춰서 점이 나와서 어머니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시켜보십시오 하고 어, 저희들이 어, 정보를 드릴 수가 있죠.
왜 넘어?